개장 전 성공 전략 9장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이창환 영업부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제 실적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는 시기가 왔습니다. 2차전지 섹터에 대한 실적 전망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하고 어제 3월 수출입 데이터 이제 품목별로 확정치들을 봤는데 2차전지 쪽에서도 뭐 동박 등을 비롯해서 꽤 좋아지는 곳이 많아지고 있더라고요.
3월 수치 데이터는 동박이랑 분리막 쪽은 좀 회복이 나타나고 있고요. 양극재 쪽도 회복세는 분명히 있는데 아직까지도 좀 미진한 거 있고 여전히 이제 그 일부는 좀 감소도 나타나서 1분기는 전체적으로 2차전지 소재업체들은 아마 실적 컨센서스 하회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어제 이제 그 2차전지 관련된 수출 한국무역협회에서 2차전지 수출 변동 요인과 향후 전개 방향에 관한 보고서를 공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고서에 따르면 그러니까 수출이 그 1.5%를 지난해 감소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사실상 이제 그 해외 주요 거점들이 주로 그 배터리 업체들이 주로 거점 해외에 있기 때문에 착시 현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지난해 기준으로 배터리 3사의 그 해외 생산 비중이 92.4%니까 국내 생산이 1%가 안 되니까 국내 통관을 거치지 않게 되면 수출로 집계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출 감소는 착시라고 볼 수 있겠고 오히려 이제 지난 2022년 대비해서는 29.6% 거의 30% 정도 증가를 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헝가리랑 폴란드 쪽에서 2차전지 수출이 이제 크게 증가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제 헝가리 같은 경우가 66.2%, 그러니까 지난해 3분기까지 기준이고요. 그리고 이제 폴란드가 65.9%로 이제 중국은 30.4% 정도로 해서 특히 이제 헝가리랑 폴란드의 생산이 컸는데 그 LG 엔솔이 총생산이 폴란드가 47.5%, 삼성 SDI가 헝가리가 77.1%인데 이 수치를 보게 되면은 지금의 이제 캐즘 현상에 지금 배터리 3사 실적이 안 좋은 게 여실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게 현재 유럽 시장이 좀 다소 좀 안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유럽 생산 비중이 높고 거기에 가동률이 떨어지다 보니까 현재 최근에 실적이 좀 안 좋은 모습이 나타났고요. 그리고 이제 그 지난해 이제 그 실제 사용량 기준으로 세계 시장 점유율이 배터리 3사가 23.1%이고 수출 점유율은 6.6%니까 이건 앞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특히 이제 배터리 쪽의 그 업체들은 수출 이 데이터가 무의미해질 수 있겠죠. 특히 이제 북미 시장의 capa도 증가하게 되면은 이 수출 데이터 자체는 앞으로 더 무의미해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이제 양극재 쪽에서는 그 북미 시장 쪽에 2021년 대비해서는 2023년도에 수출 데이터가 이제 930% 증가했고 헝가리 쪽에서만 334% 증가했는데 지금 그 배터리뿐만 아니라 소재 업체도 대부분 지금 북미 시장에 집중하고 있고 거기 가장 성장성이 높은 쪽이 이제 북미 시장이다 보니까 capa 증설을 그쪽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capa 증설이 완료되는 2025년부터 또 양산이 시작되는 2026년, 2007년, 2027년까지 2025에서 2027년까지 국내 이제 그 2차전지 소재 기업들이랑 배터리 기업들은 그때 실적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그리고 북미 시장의 뭐 매출 성장이 높은 기업들을 위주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요. 그러니까 북미 쪽에 capa가 있고 그래서 계속 뭐 리튬이라든가 양극재 위주만 포트를 가져가서는 안 되고요. 지난해 말부터 계속 강조드리는 거는 그 양극재 외에도 전해액이라 동박이라든가 다양한 이제 그 2차전지 위주로 투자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소재를 좀 포트를 다양하게 구성하고 뭐 5개 이상의 종목으로 좀 구성하실 필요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방금 아까 뭐 그림으로 잠깐 보이겠지만 그 캐즘 구간이라는 게 뭐 우리말로는 뭐 변곡점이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그 수요가 그러니까 단순하게 주는 게 아니라 갑자기 소위 말해 절단? 뭐 그런 느낌으로 수요가 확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런 구간에서는 오히려 주식을 잘 사모으게 되면은 향후에 이제 다시 이제 빅사이클로 들어갔을 때 뭐 큰 수익을 넣을 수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주식을 팔할 때가 아니라 이제 가지고 버텨야 되고 사 모아야 될다고 보고 있는데 다만 지금 2차전지 섹터 쪽에서의 그 한 가지 문제가 단순하게 지금 캐즘 구간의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은 다소 금리 인하 그 기대감이 연장되는 거 그게 좀 더 문제입니다. 우리가 이제 투자 포인트로 금리 인하 사이클과 북미 시장에서의 그 전기차 대중화 시대가 맞물리면서 여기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가졌는데 금리 인하가 늦춰지거나 횟수가 줄어든다 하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주가 상승의 그 시기도 좀 늦춰질 수 있다는 것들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질학 용어죠. 캐즘. 전기차의 캐즘 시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한번 고민은 필요해 보입니다. 말씀 주신 내용들 참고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지난 연말부터 해서 양극재 중심의 포트 대응보다는 다른 쪽도 같이 봐야 하는 점에 대해서 얘기를 강조해 주셨고 그 중심에 엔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부터 해서 조금 전부터 해서 엔켐에 대해서 조금 조심스럽게 조심해야 한다. Overshooting 구간이다라는 얘기를 계속해서 내주셨는데 실질적으로 타이밍상은 정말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엔켐에 대한 의견과 덕산테코피아 등의 다른 종목들 좀 긍정으로 주셨던 종목에 대해서도 AS 부탁드릴게요.
둘 다 이제 전액 관련 기업들이고요.
네.
그러니까 엔켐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추천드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저도 갖고 있었고 고객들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렇게 그런 경우는 직접 추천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그냥 코멘트만 드렸던 거고요. 어제 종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5조 9천억 정도 되고 그 오버행 물량을 포함하게 되면은 7조 1,371억인데 지난주 그 월요일 종가가 8조 1,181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1조 정도 줄어들었는데 제가 이제 문제를 제기한 건 뭐냐면은 여전히 지금 엔켐을 좀 일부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4만 주까지 갖고 있다가 최근에 차익 실현해서 5천 정도 남아 있는 상황이고요. 지난해 그 동사의 매출 가이던스가 그 2024년도에 1조 1천억이었는데 실제는 4,247억이 나왔고, 그리고 지난해 4월 달에 그 KB증권에서 올해 2024년도 매출을 2조 정도를 도전할 수 있다라고 이제 그 리포트가 나왔고, 엔켐의 공식 가이던스도 2024년도 매출이 2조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제 그 3월 달 인터배터리에서 엔켐이 올해 실적 가이던스를 1조를 얘기를 했고요. 대신증권에서도 올해 실적 가이던스를 한 1조 2천억 정도, 1조 이상을 제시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올해 2024년도 매출 가이던스가 현재 반토막 난 상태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계속 올라갔다는 것이고, 이제 한 가지 더 문제가 지난해 9월 달에 엔켐이 이제 그 2025년도 매출 guidance를 3조 6천억을 제시했고 이게 공식 guidance로 현재까지 알려져 있는 상황인데 지금 증권사 컨센서스가 2025년 매출 컨센서스가 1조 2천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회사의 공식 guidance랑 증권사 컨센서스랑 지금 3분의 3배 차이가 나요. 현재 그 증권사 컨센서스 기준으로 보면은 회사 guidance 대비 3분의 1이니까 이건 좀 뭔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던 거죠. 그러니까 지난해 9월 달은 그 미국의 UAW 파업 이전이었고 그리고 LG 엔솔에서도 GM의 어떤 상황 변화를 인식하지 못하던 시기였거든요. 10월 달부터 이제 좀 그 수주가 줄어드는 이런 것들을 확인한 시기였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그 회사 쪽에서 그 올해 2025년도 실적 guidance가 3조 6천억이 맞는지 그리고 이제 2025년도 5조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 좀 맞는지 좀 회사 쪽에서 해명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그만큼 이제 2025년도 3조 6천을 보고 많이 올라간 상태여서 여기는 좀 확인을 필요하겠죠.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거는 회사에서 실적 guidance 수정 발표 전까지는 좀 신규 매수 조심하고 최근에 뭐 단기 고점을 만드는 과정에서 일부 좀 무리한 뭐 몰빵 투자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포착이 된 상황이라서 좀 위험하다라고 판단해서 전략 매도 의견을 드렸던 것이고요. 오늘부터는 좀 이제 그 상승시 비중 축소 정도로 말씀드리겠고요. 그 신규 매수는 여전히 아직은 조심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거는 일단 매출 guidance 요거는 좀 회사 쪽에 다시 확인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강조드리고 신규 매수만 일단 조심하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신규 매수는 아직까지는 자제해보자라는 의견이시고 1월 30일에 말씀 주셨던 덕산테코피아, 뭐 작년도 11월 7일에도 언급을 주셨기도 하고 해서 덕산테코피아도 저희가 계속해서 AS 업데이트를 해나가고 있는데 지금의 의견은 어떠십니까?
덕산테코피아도 저도 지금 갖고 있고 거기도 상당히 많이 갖고 있는 최근에 더 많이 샀습니다. 조정 받을 때마다 계속 사고 있고 그래서 뭐 보유 관점에서 이제 매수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은 보유 관점에서는 이제 뭐 강력 보유 의견 드리겠고요.
네.
덕산테코피아가 원래 반도체 소재랑 디스플레이 그리고 2차전지 소재 그리고 최근에 바이오까지 좀 붙어서 이것들이 다 들어가는데 지금 최근에 낸드업황 개선으로 인해서 동사가 갖고 있는 그 반도체 소재 쪽의 매출이 증가되면서 본업이 갑자기 좋아졌습니다. 본업도 좋아지고 그리고 2차전지 그 덕산 일렉트라가 이제 전해액을 하고 덕산테코피아가 전해액 첨가제를 같이 하면서 2차전지 쪽에서의 매출이 지금 올라가는 것이고요. 덕산 일렉트라가 지난해 이제 11월 달부터 전해액 양산이 들어가는 상태고 여기에 첨가제를 덕산테코피아가 납품하면서 안정적인 매출처도 확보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 1만 평 부재 그 공주부장의 그 올해 10월부터 첨가제 양산이 들어가고요. 또 덕산테코피아가 지금 그 북미 시장에서 지금 6만 톤 정도 capa 증설을 하고 있는데 여기 한 200억만 더 추가적으로만 투자를 하게 되면은 6만 톤 capa가 추가 더 증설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6만 톤 capa 기준으로 valuation을 그동안 해왔었는데 북미 시장이 12만 톤까지 추가적으로 valuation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솔브레인홀딩스가 북미에서 10만 톤 capa인데 만약 덕산테코피아가 12만 톤까지 증설을 하게 되면은 북미 시장에서는 capa 두 번째로 높습니다. 엔켐 다음이기 때문에. 근데 시가총액은 제일 적어서 그래서 이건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공사 기간도 200억 투자해서 8개월만 더 하게 되면은 곧바로 이제 6만 톤에서 12만 톤까지 capa 증설되니까 여기에 대한 추가 valuation 가능하고 어제 뉴스가 더 덕산 퓨처셀이 그 전고체 반고체 관련된 그 특허를 유럽 시장에서
네.
특허를 취득을 했고 이게 이제 미국, 일본, 우리나라도 가능하다라고 해서 뭐 최근에 그 덕산테코피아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 종목도 같이 움직이고 그리고 그 비만 치료제 그 중간재 납품 같은 경우에는 최소 매출 1,000억 이상 얘기를 하고 있어서 바이오 쪽에 대한 것도 좀 같이, 괜찮다. 그래서 지금 전사 본업도 좋아지면서 신규 사업이 같이 잘 돌아가는 그런 구조에 있기 때문에 뭐 조정시 매수 관점, 뭐 보유 관점 의견 드리겠습니다.
보유자시라면 일단 보유 관점이고 조정시 매수 가능한 종목으로 말씀 주셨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업부장님의 저희 관심주를 봐야 될 텐데 토비스입니다. 요즘 뭐 마카오도 그렇고 이제 카지노 쪽이 괜찮아진다라는 뉴스 등이 솔솔 나오기도 합니다. 물론 중국 경기 영향 등에도 좀 영향을 받겠지만 이 토비스 카지노 관련주로서 지금 왜 매력적인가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본업이 좋으면서 신규 사업도 같이 좋아지는 그런 구조의 회사를 좋아하는데 그 토비스가 그냥 그런 회사라 볼 수 있겠고요.
네.
전통적으로 카지노 사업에 들어가는 그 모니터를 주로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팬데믹 이후에 이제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카지노 산업에 대한 투자가 늘고 있다 보니까 또 그런 gambling 수요가 많이 지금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미국 같은 경우도 지난해 카지노 매출이 거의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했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카지노 슬롯 머신 투자가 좀 막 좀 이어지면서 올해 이제 그 카지노향 디스플레이 사업 매출은 사상 최대 매출을 갱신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거는 이제 내년과 내후년까지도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난 올해부터 이제 그 서창 공장이 이제 1월부터 본격 가동되면서 매출이 올해 온기에 다 반영이 좀 될 것이고 지난해 이제 중국의 대련 공장 같은 경우가 가동률이 예상치에 못 미쳤지만은 가동률이 개선되면서 실적도 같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볼 수 있겠고요. 동사가 이제 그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쪽에도 들어가고 벤츠 쪽에서도 동사 이제 그 모니터가 채택이 되면서 이제 매출이 잘 올라가는 상황이고요. 지난해 11월 달에 인수한 그 자회사 그 글로 쿼드텍이라고 이게 이제 그 충전 관련 컨트롤러 관련 회사인데 이 회사 실적도 상당히 가파르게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LG전자의 북미 수출용 충전 인프라 쪽에 납품되면서 이번에 그 인터배터리 쪽에서 LG전자가 그 충전기 많이 선보였거든요.
네.
그런 쪽에 지금 동사기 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적용 범위도 확대되고 있어서 지금 그 본업의 카지노 모니터와 신규 사업을 하고 있는 그 전장용 모니터 그리고 또 이제 충전 사업까지 지금 다방면으로 실적 괜찮고요.
전장용.
지금 valuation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올해 실적 기준으로 PER 7배, 그리고 이제 내년 5배, 2020년도로 4배 정도로 지금 부국증권이랑 DS투자에서 이렇게 목표가 24,000원 똑같이 나왔고요. 대신에서는 뭐 목표 제시하지 않았는데 올해 대체로 영업이익이 그 부국에서는 462억, 그리고 그 DS에서는 503억 정도 얘기하고 있고 증권사 컨센서스가 493억이니까 지금 대략 PER 7배 미만이고 한 10배 정도면 대체 11배 정도를 부국증에서 타겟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증권사 타겟팅 11배 정도고 올해 7배, 내년 5배 정도니까 upside는 그래도 꽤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제 valuation 쪽으로 좀 부담 없는 그런 기업이라서 말씀드리겠고, 또 산업 특성상 그 안정적인 실적 성장이 좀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만약 이익 개선율이만 나타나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또 갑자기 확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주가 upside 기대가 된다는 게 이제 증권사 설명이라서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본업에서 또 신사업까지 기대를 좀 확장시킬 수 있는 종목에 관심을 두고 있고 오늘은 그 토비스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증권사 목표 주가 상단 24,000원권 얘기도 같이 언급 주셨네요. 토비스의 흐름도 저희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투자증권 이창환 영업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